단군조선은 신화라고 배웠죠. 그런데 과학으로 검증된 기록이 있습니다. 무려 삼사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초희귀 천문 현상 말입니다. 비씨 천칠백삼십사 년 단군조선 시대의 오성취로 다섯 행성이 동시에 모이는 현상이 기록됐습니다. 이건 상상이 아니라 천문학으로만 확인 가능한 사건입니다. 환단고기 속 단군세기에는 흘달 단군 무진 오십 년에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이 특정 위치에 모였다고 기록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라데일 박창범 교수가 현대 천문 시뮬레이션으로 비씨 천칠백삼십사 년 실제 발생을 확인했습니다. 한국천문연구소 박석재 박사 역시 단군조선의 천문 기록은 과학적으로 검증 가능하다고 밝혔죠. 이 말은 곧 단군조선이 연대 개념을 갖고 천문 관측을 했으며 천문대를 운영한 국가였다는 뜻입니다. 역사를 신화로 지우는 순간 우리는 뿌리를 잃습니다. 변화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잃어버린 역사를 되찾는 순간 정체성도 되살아납니다. 과학으로 검증된 기록까지 있는데 여러분은 아직도 단군조선을 신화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해석은 무엇입니까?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